자평진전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좀 드릴까 합니다. 산음 심효첨이라고 하는 분이 지은 명리 3대 고서 중에 이제 하나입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이 적천수 많이 얘기하시고 궁통보감 많이 얘기하시고 자평진전 이렇게들 이제 많이 얘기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명리를 효율적으로 잘 공부할 수 있을까, 이런 쪽에 대해서 많이들 이제 고민들을 좀 하시죠. 곰곰이 좀 생각을 해보면 명리라는 것은 연월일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네 기둥, 사주, 그리고 이 사주는 각각의 위아래가 간지로 두 개씩 이루어져 있으니까 이제 팔자가 됩니다. 사주 팔자를 여하이 잘 해독할 수 있겠느냐? 가까이는 이 타고난 8글자를 가지고 나 자신을 아는 것으로부터 비롯을 해서 학문적으로 이렇게 어프로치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내가 이걸 전문 수업으로 해서 어떤 여러 가지 다목적으로 좀 활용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나는 물론이고 타인에 대한 명조까지도 해독을 하고 해석을 하고 통변을 해서 설명을 해주게 되죠. 그런데 8글자밖에 안 되는데 보는 방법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공부를 좀 어느 정도 하셨거나 아니면 처음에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좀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도대체가 어디서부터 이 첫 단추를 꿰어야 되는지, 어디서부터 이 첫 구슬을 실에다 꿰어야 되는지를 굉장히 혼란스러워하고 이러실 수가 있습니다. 방법은 둘 중에 하나죠. 8글자의 네 기둥의 조합을 따져보면 51만 8,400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좀 우스갯소리로 이거를 일일이 갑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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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부터 해서 개해 개해 개까지 해서 다 이걸 내가 풀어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내가 좀 공부 좀 했다, 풀 수 있겠다, 이런 어떤 자신감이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51만 8,400가지를 다 풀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나온 게 이 팔자에 대한 부분을 나와 월지 중심으로 해서 51만 8,400가지의 유형을 8가지로 나눕니다. 8가지. 이 8가지의 서로 상호 교호작용, 역학관계의 작용을 길신으로 나누고 흉신으로 나눠서 사주를 풀어나가는 경을 제시를 한 게 자평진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천수들을 많이 알고 계시죠. 궁통보감도 알고 계시고. 근데 각자의 자평진전을 포함을 해가지고 법들이 굉장히 상이합니다. 서로 이렇게 오버래핑 되는 부분들이 거의 없어요. 보통은 이 계절에 따른 어떤 그 한난조습의 조후관계를 많이 따져가지고 본래 사주팔자의 고저에 대한 부분, 등급에 대한 부분을 나누는 것이고, 또 적천수 역시 그 일간 중심의 기세론, 또 더 나아가서 일간 중심으로 팔자를 간명을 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억부법의 중심관법을 형성하고 있는 것이 천수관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와 반면에 자평진전은 월지를 중심으로 해서 일간과의 관계를 따지고 월지를 크게 사흉신과 사길신으로 나눠서 결국은 이게 성격이 됐느냐 파격 내지는 폐격이 됐느냐에 따라서 결국은 고저장단이나 길흉화복을 구분해 나가는 굉장히 컴팩트하고 이지합니다. 이론 자체는 뭐 이렇게 복잡하지가 않아요. 일단 공부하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자에서부터 폐까지 이런 식으로 천간 12지지에 대한 십성 공부를 하시고, 12운성에 대한 부분, 또 12운성의 확장 개념인 물상, 포태에 대한 부분, 이걸 가지고 또 심리로도 푸시고, 고법으로 회귀에 대한 경향으로 해서 삼명통해 방식으로도 푸시고, 여러 가지 다종다양하게 어프로치하는 방법이 많은데, 단언하건대 어떤 형태의 사주 공부를 하시더라도 기본 structure에 대한 부분은 터치를 하시고 시작을 하셔야 된다는 거. 집을 만약에 건축을 한다라고 하면 허공에다 지을 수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터파기를 하고, 아, 내가 목조로 건물을 세울 것인지, 시멘트 슬라브 구조로 건물을 세울 것인지, 아니면 철골 구조로 세울 것인지, 이러한 뼈대를 세우고 나서 그 다음에 인테리어, 아우테리어가 들어가는 게 순서죠. 급하다고 해서 어떤 구조인지도 모르고 집을 짓기를 시작한다라고 하면 아마 그것은 사상누각과 다름이 없게 될 것입니다. 명리 공부하는 분 중에 부분 중에 방식 중에 어떤 형태로 어프로치를 하신다라고 하더라도 가장 기본 구조에 충실한 자평진전, 즉 자평은 명리의 다른 말이고 진전은 참뜻, 바른 길, 즉 명리에 대한 바른 길을 상징하는 것이 자평진전이라고 하죠. 원래는 심 선생이 이걸 정리를 할 때는 자평수록, 손으로 기록한 39편이라 그랬는데, 후대에 그 호공보라는 사람이 자평진전이라는 이름을 붙였고, 그 뒤에 사실은 우리나라에 자평진전이 도입되고 소개될 때는 좀 아이러니컬하게도 심 선생의 본래의 오리지널 원서에 충실한 이런 번역서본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게 아니고 선하고 선생이 주해를 했습니다. 선하고 선생의 관법은 뭐 굉장히 좀 훌륭하신 분이고 이러신 분인데, 이분의 관법은 억부를 기본 베이직으로 한, 본인의 관법이 그러세요. 기사론에 있는 억부를 중심으로 본인이 관법이 정립되어 있다 보니까 이 자평진전을 주해하고 평주하는 이런 방식 자체도 본래 심선생의 originality를 잘 살리질 못하고 본인의 사족들이, 본인의 어떤 관점들이 많이 가미가 됐었습니다. 그러한 번역서나 주해서들을 가지고 후학들이 공부들을 했기 때문에 본래 그 자평진전의 진의가 많이 왜곡돼서 우리나라에 도입된 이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다행스럽게도 2000년대 좀 들어오면서부터 우리나라에 원래의 자평진전에 대한 이런 공부법이 심선생의 원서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좀 자리매김을 하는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고, 사실은 이제 명담재에서도 몇 년 동안에 걸쳐 가지고 약 뭐 거의 다 지금 잡격까지 120편 정도가 좀 될 겁니다. 되는데 분명한 거는 가감없이 심효첨 선생이 뭔가 격국을 정리하고, 심선생 이전에는 격국이 약 한 350가지 정도 있었어요. 격국을 공부한다라고 하더라도 그 이전의 고법, 삼명통해나 연애자평이나 명리정적이나 이런 고법의 격국 체계를 그로부터 공부한다라고 하면 그 또한 격국이라고 하는 깊이 없는 바다에 헤매서 공부의 지름길을 제대로 좀 잘 못 찾게 되는 이런 우를 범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자평진전은 아주 나이스하게 격국을 8가지로, 정격 8가지, 외격 나머지를 몰아서 이렇게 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선하고 선생의 관법이나 다른 여타의 관법을 빼고 순수하게 자평진전 원전에 입각을 해서 120강 정도를 풀어놓은 책이 자평진전에 대한 강의 부분입니다. 물론 자평진전 이외에도 공부할 것들이 부지기수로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공부를 하든 어떤 아우테리어, 어떤 인테리어를 하든지 간에 내가 가져가는 구조가 철골로 가져갈지 목조로 가져갈지 이거에 대한 근본 structure, 뼈대에 대한 부분은 자평진전으로 공부를 하시는 것이 경 아닌 첩경, 지름길 아닌 지름길이 될 수가 있겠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동영상이나 명담재에서도 강의가 이루어지니까 명리 좀 공부하셨는데 아키를 좀 잘 모르겠다, 어디서부터 명리의 첫 단추를 꿰어야 될지 잘 모르시겠다, 이러신 분들은 물론 이것도 인연 공부기 때문에 이런 쪽에 인연을 좀 닿으셔야 되겠지만 자평진전부터 공부해 보시기를 강력하게 권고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